현재 그 광명 소하동에 살고 있는데 지금 사는 아파트를 매도를 하고 실거주 겸해서 방화동에 개화 아파트 37평이나 마곡 13단지 힐스테이트 마스터 아파트 24평으로 지금 이사를 할까 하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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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그렇게 둘 중 하나 매수를 지금 현재 광명 소하동 아파트를 팔고 가는 게 어떨지 궁금해서 전화를 드렸어요.
네. 네, 전화 잘 주셨습니다. 지금 거주하고 계신 곳을 매도를 하고 나서 강서구 위치에 있는 방화 개화 아파트 34평형 또는 마곡 13단지 힐스테이트 마스터 24평대로 좀 매수를 하는 건 어떨지 투자 목적으로도 좀 궁금하신 것 같으세요. 네, 전화 주셔서 감사하고요.
네네네.
바로 인사 나눌게요.
네.
안녕하세요, 시청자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.
지금 가지고 계신 거 팔면 금액대가 얼마 정도 될까요?
지금 한 7억 5천에서 8억 사이 정도 될 것 같아요.
네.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저기 힐스테이트 그거 매수하려면 추가 비용 굉장히 많이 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?
네. 예, 맞아요. 예, 좀 더 들어요.
그쵸?
예, 훨씬 들어요.
<laughs> 두 개 중에 뭐가 좋을까요는 간단합니다.
<laughs>
비싼 게 좋은 거예요.
예, 맞아요.
두 개 중에 당연히 뭘 살까요? 저한테 질문하면 여력 된다면 더 비싼 힐스테이트 사십시오라고 저는 답변 드릴 거예요.
네. 어, 아,
근데 이제 문제는 그 여력이라고 하는 게 전부 다 대출을 끌어다가 매입을 해야 되는 상황이시라면 저는 그거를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.
네, 네. 음,
지금 제가 아까 전 상담자께도 말씀드린 것처럼
네네.
많은 경제수장들이 자꾸 집값 떨어진다 그러고 있죠.
네,
그분들이 자꾸 왜 떨어진다 그러냐면 코로나 때 풀었던 돈 이제 줄일 거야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
네, 예,
그러면서 또 이제 금리 인상되면 너네 비용 늘어날 거야 이러면서 경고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.
네, 네.
근데 이런 식의 비용 늘릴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죠, 저는. 특히 금융이라고 하는 비용은요, 이런 얘기가 있어요.
어, 네,
비가 안 올 때 항상 은행은 우산을 빌려줘요.
네.
비가 오면 어떻게 하겠어요?
아, 다시 가면. <laughs>
그게 은행이라는 격언이 있어요. 근데 실제로 그러거든요.
아,
예를 들어서 집값이 막 올라가. 그러면 담보물의 가격이 올라가니까 대출해 줄 수 있는 금액도 늘어나죠.
네.
근데 최근 들어서 은행들이 대출을 더 많이 해주고 있다고 하던가요?
아니요.
오히려 총량을 계속 줄이고 있거든요.
네.
그게 왜 그럴까?
아,
그렇다 보면 이제 시장 수요 자체가 많이 줄게 되는 꼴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면들을 살펴봤을 때 지금은 굳이 비용 추가해가지고 이사를 할 필요가 있느냐가 첫 번째고, 만약에 간다라고 했을 때 무리하게 몇 억씩 이상을 대출을 더 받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.
네네. 네. 음,
물론 이게 십몇 억짜리 집에다가 2, 3억 대출 받았다 그래서 큰일 나지 않아요.
아, 네. 응,
왜냐면 주변에 보면 집 잘못 사서 망한 사람 보셨어요?
아니요. <laughs> 네네.
없어요. 주택은 잘못 사도 망하진 않아요.
음,
비주택은 잘못 사면 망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.
네.
왜냐하면 집값은 단기간 몇 년 동안 조정되더라도 10년, 20년 지나면 장기 우상향을 해야만 이 사회가 안 붕괴를 하거든요.
네. 네.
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이 보유기간 몇 년 동안에는 마이너스 수익률 될 게 너무 뻔히 눈에 보이거든요. 추가로 매입을 해버리면.
음, 네네.
그래서 지금 상태에서는 그냥 일단 지금 집을 살면서 추가할 돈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걸로 별도로 투자할 생각하는 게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
네. 아, 네네.
거주 한 채 가지고 계속 하는 것보다는.
아, 네네.
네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정리 드릴게요.
직접 이사하는 거구나. 네, 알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